이걸로 정착해. 가성비 최강 이어폰. DAICOO 귀걸이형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S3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여러 리뷰를 통해 이 이어폰의 장점을 살펴보면 가장 눈에 띄는 건 편안한 착용감입니다. 귀에 부드럽게 걸치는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고 운동 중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질 또한 뛰어난 편입니다. 고음이 선명하고 저음도 깊이가 있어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즐길 수 있죠. 특히 통화 품질도 좋기 때문에 업무용으로도 적합합니다. 빠른 블루투스 연결과 긴 배터리 지속 시간 덕분에 일상에서의 사용 편리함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다만 오픈형 디자인인 만큼 외부 소음 차단이 약간 부족하다는 점은 유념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소리를 들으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결론적으로 DAICOO S3는 가성비 좋은 무선 이어폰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스타일과 성능, 편안함을 모두 갖춘 이 제품으로 즐거운 음악 감상과 통화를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KONLI 노이즈 캔슬링 커널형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T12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이 세련되고 깔끔하다는 점이 많은 분들에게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양한 색상 옵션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착용감은 특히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착용해도 귀에 부담이 없다고 합니다. 음질 또한 뛰어난 평가를 받았습니다. 고음과 저음을 균형 있게 제공하며 노이즈 캔슬링 기능 덕분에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줍니다. 이 덕분에 음악을 감상할 때 몰입감이 크게 향상된다고 하네요. 배터리 수명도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최대 8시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케이스를 이용하면 총 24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충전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실용성 면에서도 탁월하죠. 마지막으로 방수 기능 IPX7 등급의 방수 성능으로 운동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KONLI T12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을 찾고 계신다면 꼭 고려해보세요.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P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난 무선 이어폰으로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디자인이 정말 세련되고 깔끔합니다. 화이트와 그라파이트 컬러 모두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귀에 착 붙는 커널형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거의 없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두 번째로 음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고음, 중음, 저음의 밸런스가 훌륭하고 특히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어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줍니다. 대중교통에서 사용하기에도 정말 적합한 제품입니다. 세 번째로 배터리 성능도 주목할 만합니다. 한 번 충전으로 최대 8.5시간 사용할 수 있어 일상적인 사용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또한 삼성 기기와의 연결성이 뛰어나서 빠르게 연결되고 안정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대비 성능에서 매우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에는 못 미치지만 일상적인 사용에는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삼성 갤럭시 버즈 FE는 디자인과 음질, 배터리 수명까지 모두 갖춘 훌륭한 제품입니다. 가성비 좋은 무선 이어폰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립니다.